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감기에 좀 걸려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는데 오늘은 이제 감기가 거의 나아서 <clears throat> 아직 안 나았네요. 거의 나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은 진피 유지, 유자차, 진피차를 마실 거고요. 따뜻, 따뜻하고 새콤달콤한 향이 저녁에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기에 우려지도록 놓고 오늘은 윤현상재에서 구매한 것들을 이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잠깐 준비했어요. 여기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주셨고요. 여기에 리본도 달아주셨는데 어제 들고 다니다가 잃어버렸나 봐요. 먼저 구매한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또 은차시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것도 약간 이렇게 비정형의 은차시입니다. 보자마자 짧은 게 너무 귀여워서 가져왔어요. 이렇게 잡으면 딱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밀어넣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서 저는 가격도 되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한 편이어서 바로 데려오게 됐습니다. 이렇게 하나가 있고 이렇게 티코스터예요. 박소희 작가님이 선보여주신 이런 직물인데 원래 호롱을 만드시는 분인데 이런 코스터 작업도 이번에 같이 하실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코스터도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작은 거는 잔을 놓을 때도 사용하긴 한데 은근 이런 것들 호승 위에 올려놓을 때 달각거리니까 이렇게 한번 완충을 해주면 되게 좋더라고요. 작은 거. 이런 까만 거는 유수 작가님 작업하신 걸로 많이 이런 걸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흰색은 또 없어서 이번에 발견한 김에 아, 잘 됐다 하고 하나 데려오게 됐습니다. 이런 게 되게 은근 쓸모가 좋아서 보면은 자꾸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친구도 뭘 놔도 참 예쁘죠? 이렇게 놔도 사랑스럽고 또 작가님 호롱을 놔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박소희 작가님 알밤 호롱을 하나 갖고 있는데 이렇게 올려놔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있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북커버를 되게 갖고 싶어 했거든요. 근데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가격표는 잠깐 떼겠습니다. 있었는데 이렇게 파란색 쪽 염색을 직접 하신 북커버예요. 이렇게 앞뒤로 살짝 색감이 다른데 이런 느낌으로 안에는 이런 느낌. 여기다 이렇게 책을 끼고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는 막혀 있는데 이렇게 주머니처럼 여기는 이렇게 뚫려 있어서 책 크기에 상관없이 이렇게 크기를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게 만드셨더라고요. 되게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책도 이제 다 넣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읽는 책을 이제 남한테 보여주기 싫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끼워서 넣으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책도 이렇게 크기 조절이 가능하니까 바로 수납이 가능이 하더라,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읽다가 이건 요렇게 바로 보관이 가능하고 너무 깔끔하고 색감이 이렇게 얼룩덜룩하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천연 염-, 염색이 된 거라 이게 또 하나의 유니크함이 되어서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늘 제가 입은 조끼랑도 뭔가 느낌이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게 한눈에 반해서 이렇게 챙겨오게 됐습니다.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북 가름, 가림개? 뭐라고 하죠?
이것도 들어있어서 책 읽을 때 어디까지 읽었는지 이렇게 표시를 해둘 수도 있고, 여기에 잘 보시면 펜을 꼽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펜을 하나 꼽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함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펜은 지금 없으니까 차시 같은 걸 하나 꼽아보자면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펜에 이렇게 클립 같은 걸 이렇게 딱 고정시켜서 꼽을 수도 있으니까 되게 그 부분이 활용도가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다가 이거 그냥 읽은 부분에 이렇게 그냥 천을 이렇게 꼽고 그냥 이렇게 닫아도 그냥 편하니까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잘 사용하게 될 것 같은 북커버입니다. 되게 예뻐요. 실물이 이게 진한 색이 있고 연한 색이 있었는데 저는 연한 게 마음에 들어서 가져왔고요. 진한 건 약간 이것보다 조금 더 진한 색감이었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구매를 했고요. 사실 조장현 작가님의 공도배랑 마음에 드는 게 되게 많았는데 이제 조장현 작가님 작품님은, 작품은 여러 개 사면 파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그것은 조금 자제를 하게 됐습니다. 차가 다 우려졌으니까 한번 마-, 마셔볼까요? 이게 이렇게 소스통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다관인데 이 뚜껑이 저는 좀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뚜껑이면서도 이렇게 티백을 다 마신 거는 이제 오래 우러나면 떫잖아요. 그걸 이렇게 빼서 이렇게 티백 받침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저는 되게 좋아서 이거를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크기는 아닌데 티백을 자주 사용하지는 않지만 이런 티백 받침을 늘 하나 따로 둬야 하는 게 되게 번거로웠거든요. 근데 얘는 세트로 이렇게 바로 딱 정리가 가능하니까 그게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이거는 이제 크래프트 유의 다관이고 티더블유엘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박성극 작가님의 잔이에요. 목련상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네, 박성극 작가님은 이제 내일 보안여관에서 열리는 어글리, 어글리 마켓이었나요? 그거에도 참여를 하시잖아요. 네, 내일 저도 가거든요. 되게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내일 가져갈 이제 작은 잔들도 지금 저기 준비를 해놔서 이제 곧 좀 이따 포장을 할 거예요. 기대가 됩니다. 퇴근하고 바로 가야 돼가지고 시간이 아슬아슬해서 바로 될까 싶기는 한데 늦지 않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이제 제가 신 거를 잘 못 마시는데 히비스커스 같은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유자 진피차도 되게 시다는 느낌이 있어서 별로 안 좋아했는데 얘는 따뜻할 때 마시면 되게 부드럽더라고요. 신맛이 최대한 적고 단맛이 더 살아나는 맛이라서 이제 잘 마시고 있습니다. 근데 시, 식으면 얘도 조금 시기는 해서 식지 않을 때 따뜻할 때 호로록 마셔주고 있습니다. 달지 않은 유자차 맛이에요. 저번에 이제 대화 없는 버전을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다음번엔 이 북커버 들고 조용히 차랑 같이 책 읽는 모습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튜브를 조금 안 올린 지 됐더니 자주 올려달라고 여기저기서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보는, 뵙는 분들마다 많이 얘기를 해주셔서 되게 좀 감동받기도 하고 많이 봐주시는구나 되게 기뻤어요. 더 열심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잠깐 짧게 온 거여가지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차 마시면서 마저 포장을 해보려고요. 내일 블라인드 물물교환 마켓에 가져갈 작품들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